구웠어, 언니가.
아, 그거?
저거. 아, 왜 못 구웠냐면, 이번에 유약을 언니가 새로 만들었거든.
어, 어.
근데 또 혹시 저 색깔이 그 얼룩이 잘 지는 색깔이야.
아, 아, 어.
그래서 혹시 잘못 나올까봐
아, 엄청 크다.
엄청 20 몇 센치 엄청 큰 거지.
음.
그래갖고 혹시 세 개는 뭐 안 구웠어.
와,
아, 여기에다가 언니가 철 성분 있잖아.
오, 우와.
너무 이쁘지? 더 넣어가지고 다시 해봐. 이거는 뭐냐면은, 요새 그거 유행이더라. 애완 돌멩이.
아, 돌,
<laughs> 그래서 이거 되게 맨질맨질하게 굽거든?
아, 오,
애완 돌멩이. 뜨거워. 뜨거워. 근데 이 애완 돌멩이에다가 이렇게 모자도 어느 날은 생각나면 모자도 씌워주고 <laughs> 그러라고.
아, 귀여워. 어머, 어머, 별게 다.
<laughs> 애완 돌멩이.
응.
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너무 뭐하니까 앉아있는 모양으로도 만들고.
음, 아, 귀여워.
네, 애완 돌멩이, 애완. 살짝 하시면. 근데 모양은 예쁘지?
응, 크기도 괜찮아.
네모나게 안 하고. 그래서 얘네는 이렇게 애완돌멩이 하려고.
어머,
여기다가 눈도 그거 있잖아. 유성으로 그릴 거거든.
음.
그러면 요런 거 완전 애완돌멩이 되는 거야. <laughs>
이또 애완 돌멩이가 또 유행이구나.
애완돌멩이라고 요새 또 이게 또 젊은 애들 사이에 또 히트되더라고.
어, 아, 귀여워. 아, 그래서 이렇게 리본도
응. 이제 만약에 저기 하면 모자도 씌우고,
핀도 꽂아주고.
근데 이제 핀이라면 꽂기는 좀 힘들어. 모자를 그냥 혹 씌울 수가 있는데, 얘네는 조금 힘들긴 힘들지.
아이고, 아이고.
이게, 와,
아, 예쁘다.
너무 이쁘다, 색깔, 그치? 블랙에. 이건 보석 박아야 돼.
고급지다, 얘는.
이거는 언니가, 이게 그거 언니가 말한, 지금, 철성분.
좀 특이하다. 특이해요, 언니. 아, 철성분.
철성분, 얘는 그래도 분위기 괜찮네.
예.
철성분. 이거는 지금 철가루를 언니가 많이 여기다 섞어갖고 했는데, 근데 이제 흙이 틀린 흙이니까 저 흙의 철성분은 또 괜찮네.
음, 음. 어, 예쁘다.
너무 예쁘지? 색깔. 색 느낌, 대색 느낌 나게 해본 건데,
아, 사이즈도 너무 귀엽다.
어머 세상에, 이거 너무 이쁘다. 그지?
음,
예술이다. 확실히 블랙에 우리 유약이 이 블랙에 그리고 광이 조금 더, 아, 원래 블랙에는 광이 좀 더 나긴 해.
음.
<gasps> 이거 봐.
너무 예쁘다.
예술이다.
짜잔.
유약이 뭐 차이 없네. 얼룩 없네. 유약 차이 없어. 아이고. 이게 지금
아가. 아유, 이제 야옹이 귀여운 것 봐.
이게 지금 새로 엄마가 만든 유약이거든. 이 얼룩이 심하지는 않은데
이건 조금 어둡게 나왔다. 그때가 색깔이 조금 더 밝았던 것 같은데 이것도 예쁘다. 분위기가.
이게 이제 다 세트로다가 만든 거거든. 빨간 색깔 다 완전 이제 이게 창분, 롱분 뭐 다 이렇게 세트로다가 이렇게 한 거고. 이게 확실히 이렇게 쨍하게 도드라지는 게 대비되는 게, 그지?
분위기가.
눈에 띄어. 이거는 눈에 이제 한 번에 안 띄는 거고
음.
분위기는 괜찮아.
다 이렇게 물들으면 어두운 색깔이어서.
이렇게 세트. 얘네는 빨강 세트. 이게 이렇게 잘 나오네.
음.
확실히
검정 색깔이 분위기가 있기는.
우리 유약이 검정색에 탁 아주 잘 맞아요. 이거는 그거 덮이 수지.
음.
이건 데생. 이거는 그거. 요새 또 콩분 또 많이들 원하더라고.
그쵸, 언니. 어.
사이즈.
아이고, 씨. 화장도가 그런가 보다. 아까워.
와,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.
색깔이 너무 예쁜데, 언니?
시시해. <laughs> 이 검은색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확실히, 이거 색깔 너무 이쁜데?
음, 음. 아, 예쁘다. 귀여워.
분위기.
음.
그지? 세트로. 이런 거.
음.
예, 단봉.
네.
이것인데, 그것인데.
음. 아니, 왜 가져갈게? 또 있어요, 박스? 어디 있어요? 이거예요? 제 거예요?
가세요, 가세요. 저 다이 앞에 안에.
아유, 아, 놔두세요, 제 저세요. 돈도 안 보냈는데 막 주네.